할렐루야. 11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 아모스서 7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때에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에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벧엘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다림줄 환상을 통해서 선포하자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아모스를 고해 바치죠. 여로보암 2세에게요. 벧엘의 제사장, 사실은 온전한 제사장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레위 지파도 아론의 자손도 아닙니다. 거기에 이 벧엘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이 아니라 금송아지 우상의 제단이 있는 곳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보다는 우상 숭배와 죄악으로 점철된 그런 이스라엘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거짓된 우상 숭배 제사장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마샤 베델 제사장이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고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한다고 여로보암 2세 왕에게 고해 바치고 또 아모스에게 자신의 나라 유다 땅으로 도망가라고 합니다. 벧엘에서 다시는 예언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아모스에게 이런 모든 것들은 큰 시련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자, 그러나 아모스는 그렇게 방해한다고 그만둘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샤에게 대답하기를 자신은 선지자 출신도 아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고 단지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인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시고 자신의 나라도 아닌 이 북왕국 이스라엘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기에 전할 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지 말라고 해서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모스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16절 17절 말씀 보면은요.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네, 하나님의 그 심판의 메시지를 물론 북왕국에 가서 그것도 좋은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라 심판을 경고하는 메시지, 심판의 메시지를 증거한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아모스는 선지자 아들도 아니고 선지자 출신도 아니지만 그는 농부였고 또 목자였지만 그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하고 있는 하나님의 진실한 선지자의 모습을 또 사명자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묵상해 봅니다. 먼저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반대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굳건히 말씀의 길, 사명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보고 기억해야 할 것은 거짓되고 악한 세력과 맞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보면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뭐냐면 에베소서 6장 17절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검을 가지고 우리는 싸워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거짓 사탄의 세력을 물리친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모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다 헤쳐나갈 수 있고 굳건하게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십자가의 군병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세상의 조류에 저희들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험이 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 굳게 붙잡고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